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MSI 노트북이 하나 입고가 되었습니다. 모델명은 GS73VR-7RF 모델입니다. 공식적인 모델명은 ms-17b-1 모델입니다. 이 노트북이 보게 되면은 상판을 보게 되면 힌지 부분이 이렇게 심하게 지금 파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망가져 있습니다. 상판 부분이 망가져 있는 상태입니다. 소비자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상판 이렇게 그 케이스하고 그리고 힌지도 같이 입고를 해주셨고, 그리고 쿨러에서 소리가 난다고 해서 쿨러도 같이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구입은 중국 사이트에서 구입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안에 배터리가 부풀어 올라 있기 때문에 배터리도 같이 교체를 원하셔서 배터리도 같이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노트북을 분해를 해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트북을 분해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게 되면 배터리가 있어야 될 공간에 배터리가 안 보입니다. 간혹 가다가 배터리가 이렇게 부풀어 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부풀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은 부풀어 오는 배터리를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쿨러에 먼지가 상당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CPU 쪽도 마찬가지고 그래픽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CPU입니다. CPU고 이쪽이 그래픽 칩입니다. 쿨러 팬에도 먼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먼지가 많이 있으면은 열이 상당히 많이 나게 됩니다. 발열이 안 되기 때문에 열이 많이 나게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쿨러를 깨끗하게 청소를 한 모습입니다. 쿨러에 먼지가 많을 경우에는 첫째로 심하게 열이 나게 됩니다. 발열이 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소음도 심하게 납니다. 팬에서 소음이 심하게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먼지가 많을 경우에 열이 나면서 메인보드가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한 2년이나 3년에 한 번 정도 주기적으로 써멀 그리스를 다시 도포를 해주시고 쿨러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면은 노트북을 오랫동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판에 쿨링팬 교환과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써멀 그리스를 다시 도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테스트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진행 후에 상판 쪽 케이스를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전원이 켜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원을 끄고 상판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판 부분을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붙어 있습니다. 액정이. 지금 그리고 이 액정은 얇은 슬림 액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분리 시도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고, 테이프가 붙어 있는 그런 관계로 액정 쪽에 테이프가 떨어지면 파손의 위험도 있습니다.
노트북 힌지가 보통 파손이 되는 부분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사를 잡아주는 이런 부분이 쉽게 파손이 됩니다. 상판이나 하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부러져 버리는 경우는 상당히 드문 경우입니다. 나사를 잡아주는, 보시면 되면 나사를 잡아주는 이 금색 부분을 감싸고 있는 플라스틱이 깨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런 부분이 이렇게 아예 그냥 깨져버리는 경우는 상당히 드문 편입니다. 힌지도 좌우를 같이 구입을 해서 가져오셨는데 힌지는 보통 파손이 잘 안되는 편입니다.
1, 1, 2, 3.
오늘은 msi 노트북이 힌지를 잡아주는 부분이 파손이 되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소비자께서 케이스를 구입을 하셔가지고 케이스 교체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쿨러도 소음이 많이 난다고 해서 쿨러도 같이 교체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힌지는 파손이 안 된 관계로 힌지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노트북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팅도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